오늘은 거북섬의 역세권과 마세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역세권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마세권은 생소하시죠? <laughs> 마라탕 파는 곳이 주변에 가까이 있다 라는 뜻 아닙니다. <laughs> 예, 대형마트가 들어오는 지역을 말씀드린 거예요. 네, 맞습니다. 거북섬의 대형마트 입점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북섬에서 오이도를 잇는 트램역 주변의 대형마트 입점 확정 지역을 직접 눈으로 둘러보면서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대형마트 입점이 확정된 자리고요. 국가에서 지정해준 부지의 분류는 주차타워 부지입니다. 아마 거북섬 지도를 보시면 거기에도 지금 주차타워 부지라고 명명돼 있을 거예요. 위로는 해양생태관과 옆으로는 아쿠아펜랜드가 있고 길 하나 건너면 바로 아쿠아 테마공원이며 거북섬의 먹거리 상권과 위락 상권을 바로 맞대고 있고요. 해변까지의 직선거리는 약 200m 정도입니다. 그러면 대형마트가 왜 이 자리로 들어오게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역 주변입니다. 오이도역과 바로 이어지는 역세권이고요. 거북섬에 살고 있는 주민들도 자가용을 이용하지 않아도 장을 볼 수 있는 대중교통의 중심입니다. 두 번째로는 배후 수요가 풍부해서 그렇습니다. 시화공단, 반월공단과 붙어있고 시화파라곤, 호반 퍼스트, 호반 서밋, 금강 펜테리움 등등의 아파트 3000세대와 누구나 집 5.0이나 주택부지, GSI 현대힐스테이트 주상복합 등 약 1만여 세대가 있고 먹거리 상권과 위락 상권의 많은 소상공인과 그 밖에 오피스텔이 몰려있는 한복판에 위치하기 때문이고요. 세 번째로는 한 해 유동인구 1000만 명이 넘어가는 대부도와 오이도 관광객들이 지나는 길목 상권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오이도 대부도에는 대형마트가 없습니다. 펜션이나 캠핑 가시는 분들이 고기나 술 사시려면 여기 대형마트로 쇼핑 오시겠죠. 그리고 여기 거북섬도 국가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관광단지입니다. 세계적인 규모의 서핑장과 캐리비안 베이 2배 규모의 파도풀장과 5성급 호텔과 요트 정박지와 캠핑장과 해양 생태공원이 조성된 관광지입니다. 뭐 다 미리 준비해서 여행 오실 것 같지만 속초 이마트나 강릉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 관광객 매출이 60% 이상을 차지하는 걸 보면 꼭 그렇지 않나 봐요. 암튼 이런 이유로 메이저급 대형마트가 입점을 합니다. 대형마트 장사 참 잘 되겠죠. 그런데 마트만 장사가 잘 되겠습니까? 주변 상권도 같이 잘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대형마트가 생기면 병원도 따라 들어옵니다. 주차장 부지에 마트와 함께 병원도 함께 들어옵니다. 거북섬에 관심 갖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전화나 댓글을 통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 하나가 거북섬에 병원 들어와요? 이거거든요. 예, 당연히 들어옵니다. 그 밖에 생활 필수 상권이 같이 형성됩니다. 대형마트가 입점됨으로써 바뀌는 내용이 방송에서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중 대표적이고 직접적인 변화는 가치 상승입니다. 마트 상층부는 오피스텔이 요번에 분양을 해요. 보통 오피스텔은 안정적인 월세만 바라보시는 경우가 현실적인데요. 뭐 드라마틱한 시세 차익이 날 수가 없어요. 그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대형마트 생활 편의시설을 끼고 있다면, 그리고 공원view, 바다view, 도시 야경view를 같이 끼고 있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죠. 오늘 방송은 거북섬 트램역 주변에 대형마트가 입점하고 대형마트를 통해 거북섬 전체적으로 가치가 상승되겠지만 그중에 더 직접적으로 호재를 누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 부분은 제가 문의 주시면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